21번 밑줄 그은 이 부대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자, 전시된 그림은 이 부대의 분영인 북일령과 활터의 풍경을 묘사한 김홍도 작품인데, 임진왜란 중 유성룡의 건의로 임진왜란 중 편성된 이 부대는 직업군인의 성격을 띤 상비군이었다. 바로 조선 후기 중앙군 중 5군영이 있죠. 그중 제일 먼저 생긴 훈련도감이 되겠습니다. 왜군을 효율적으로 무찌르기 위해서 마련이 된 것인데요. 삼수병, 세 종의 병사를 양성하는데 포수, 총을 쏘고, 사수, 활을 쏘고, 살수, 창을 쏘죠. 이 삼수병을 양성을 하는 그러한 직업적 군인이었죠. 급료를 받는 장번 급료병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 보면 용호군과 함께 2군, 고려의 중앙군 중 친위부대인 2군 용호군과 함께 또 하나 있는 것이 바로 응양군이 되겠죠. 용호군보다도 응양군이 좀 더 위에 있고요. 응양군의 최고위직인 상장군이 전체 무반의 대표가 되었습니다. 예, 고려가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진도에서 용장성을 섞고 항전하였다. 자, 이거는 원래 최씨 정권의 사병기구였던 삼별초가 개경환도 이후에 이를 거부를 하고 배중손, 그 다음에 김통정 등이 이제 강화도, 진도, 제주도로 가면서 항전을 했었죠. 국경 지역인 북계와 동계, 이건 이제 고려시대의 양계가 되겠죠. 이 양계의 주둔한 부대. 고려는 이제 5도 양계인데 일반 행정구역인 5도에는 주현군을, 양계, 군사 성격이 강한 이 양계는 주진군을 설치를 했습니다. 국왕의 친위 부대로 수원 화성에 외형을 갖다 수원 화성을 건설한 바로 정조가 되겠고요. 바로 정조가 설립을 한 장용영이 되겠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2번 가와나 사이식에 있어서 사실은 것은 왕에게 이괄 부자가 역적의 우두머리고 라고 고해바친 자가 있었지만 어쩌고저쩌고 이괄이 난을 일으켰다. 이괄의 난이죠. 예. 자, 이게 이제 1624년 있었는데 이 이괄은 원래 인조 반정에서 군 병력을 동원한 제1등 공신이에도 불구하고 1등 공신에 이르지 못했어요. 불만이 많았죠. 그래서 결국 난을 일으켰죠. 논공행상에 불만을 일으키고. 자, 그 다음에 최명길이 나오고 오랑캐 강화를 청구하면서 왕이 수구문을 통해 남한산성을 향했다. 자, 이건 병자호란과 관련된 내용이죠. 예. 그럼 요 사이에 올 수 있는 일은 바로 1627년에 있었던 정묘호란이 되겠고요. 예. 정묘호란 때 관련된 군인 두 사람 꼭 알아야 되죠. 정봉수, 이립.
예, 특히 이제 용골산성 전투, 꼭 알아두시기를 바랍니다. 자, 그래서 정답은 1번이 되겠고요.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이순신이 명량에서 대승을 거두었다. 임진왜란, 또 정유재란 연속으로 이어지죠. 이 정유재란 중인 1597년 9월에 12척의 배로 133척의 왜선을 물리쳤죠. 권율이 행주산성에서 적군을 격퇴했다. 이것도 역시 임진왜란 때 1593년 2월에 크게 무찔렀죠. 서인 세력이 폐모살제 인목대비를 폐위시키고 영창대군을 죽인 이후로 반열을 했다. 이게 바로 인조반정이 되겠고요. 이괄이 여기서 이제 푸대접을 받아가지고 공치사에서 이게 1623년에 있었죠. 정혈이 모반 사건을 계기로 기축옥사가 발생한 것은 임진왜란 좀 전인 1589년이 되겠고요. 서인에 의해서 동인이 크게 탄압을 받았습니다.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23번 가국가에 대한 조선의 대외정책으로 오는 것은 의주에서 연경, 연경이 바로 북경 지역이 되는 것이죠. 이 경로를 따라 모모를 왕래했는데 이제 연행사라고 하는데 바로 청과 관련된 것이죠. 또 여기 보면 만상이 나와요. 조선 후기 대청무역 의주상인이죠. 청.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박위를 파견하여 근거지를 토벌하였다. 고려말 창왕 때 1389년 대마도를 왜구의 근거지인 대마도를 공략을 했죠. 자, 이거는 이제 일본 왜랑 관련된 것이고요. 백두산 정계비를 세워 국경을 숙종 때에 정했죠. 예, 요게 정답이 되겠습니다. 이 청 만주족, 그 전신은 이제 여진족이 되는데, 이 만주족과 관련된 것이죠. 자신의 근거지였던 이 만주를 신성한 지역으로 봉금을 시켰는데, 여기에 조선인들이 자꾸 들어가니까 경계를 정하자. 그래서 서위압록 동이토문이라는 그러한 경계비를 세웠죠. 그 다음에 한성에 동평관을 두어, 자, 조선시대 때 그 무역 숙소 사신들을 위한 이런 게 있는데, 명하고 관련된 것은 태평관, 그 다음에 여기 일본하고, 일본이 우리나라 동쪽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일본하고는 이제 동평관, 예. 그 다음에 여진족, 야인과 관련돼서는 북쪽에 있으니까 북평관이라고 했습니다. 예. 자, 그 다음에 쌍성 총관부를 공격하여 철령 이북의 영토를 공민왕 때 1356년 공민왕 5년에 이제 확보를 했었죠. 예, 이성계 이자춘 부자를 시켜서 유인우와 함께. 자, 이거는 이제 원과 관련되어 있는 것이죠. 원, 몽골. 예. 그 다음에 포로 송환을 위하여 유정을 회답 겸 세한서로 파견했다. 임진왜란 중 많은 사람들이 포로로 끌려갔죠. 그래서 사명당 유정을 이를 해결하게 한 사신으로 보내서 많은 이제 조선인들이 다시 돌아오게 되었죠. 그러니까 일본하고 관련된 것이죠. 정답은 2번이 되겠습니다. 24번 밑줄은 이 왕의 업적으로 오는 것은, 자, 이것은 정민교의 서사시 군정에 대해서 탄식을 한다는 것인데, 이 작품에 표현된 황구청점, 어린애까지도 군역에 등재시켜서 세금을 걷어들이는 것이죠. 해결하고자 이 왕은 균역청을 설정해요. 역을 고르게 한다는 소리죠. 아, 그렇다면 이건 균역법과 관련된 것이고, 균역법은 영조 26년인 1750년에 제정이 되었습니다. 기존의 장정 1인당 2필에서 1필로 줄인 것이죠. 영조와 관련된 걸 찾으면 되겠습니다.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수도 방위를 위하여 5군영 중 마지막 군영인 궁궐 방위를 위해서 만든 것이 바로 금위영인데 숙종 때 만들어졌죠. 그래서 숙종 8년인 1682년에 창설이 되었고요. 자, 법전 중 속대전을 편찬하여 통치를 전비하였다. 이게 바로 영조의 업적이 되겠죠. 예, 원래 이제 성종 때 경국대전이 기본 법전이었는데 시간이 흐름에 따라서 좀 다시 만들어야 될 것이 필요성을 느끼게 되죠. 그래서 영조 때 속대전을 편찬했고요. 뭐 좀 더 보충을 하자면 정조 때 그 다음 왕인 정조 때 대전통편을, 그 다음에 고종 때 최후의 개편으로서 흥선대원군 집권 시절에 대전 회통이 편찬되기도 했습니다. 그 다음에 삼군부를 부활시켜 군국기무를 전담하게 했다. 자, 이거 역시 흥선대원군 고종 때 관련된 내용이죠. 그래서 조선 후기 최고 정무기구가 바로 비변사인데, 비변사가 정무와 군무를 다 같이 움켜쥐고 있었죠. 그래서 비변사를 폐지를 하고 정무 기능은 의정부로, 군무 기능은 삼군부로 돌리게 되었습니다. 초계 문신제를 실시하여 젊은 문식들을 재교육하였다. 이게 바로 정조의 그런 업적이죠. 37세 이하 당하관을 국왕이 직접 재교육시키는 제도이죠. 전세를 1결당 4에서 6도로 고정하는 영정법, 전세제도, 조선 후기 전세제도 개편 영정법은 인조 때인 1635년에 제정이 되었습니다. 정답은 그래서 속대전 영조업적 2번이 되겠습니다.
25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는 것은 조선시대 직역을 바치는 문제인데 단안이라는 명부, 연조기감의 그 연원, 그 다음에 지방행정의 실무를 담당하였다. 조선 후기 지방행정의 실무를 담당한 것은 바로 향리가 되겠죠. 예. 그래서 조선이 이제 육전체제, 경국대전은 육전체제 중심으로 되어 있죠. 똑같습니다. 그거를 모방을 해서 육조가 있듯이 향리도 육방체제로 해서 이방, 호방, 예방 뭐 이런 식으로 해서 조직을 분담을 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자, 나머지 보도록 하죠. 상피제 적용을 받았다. 이건 서로 피한다. 자기 출신지에 임명을 못하게 하는 거죠. 이건 수령과 관련된 것이죠. 수령은 자기 출신지에 임명을 못 받았고요. 잡가를 통해 선발되었다. 자, 잡가를 통해서 선발된 것은 이제 기술관이 되겠죠. 뭐 의관, 의사, 역관, 통역관, 그 다음에 산술, 뭐 이렇게 수학, 뭐 이런 거, 기술자들, 뭐 등등등 이런 것 등이 있었죠. 예. 그 다음에 감사 또는 방백이라고 불렸다. 조선은 지방을 크게 8도로 나눴죠. 바로 이 8도의 책임자, 관찰사에 대한 설명이 됐습니다. 수령을 감독하죠. 공음전을 경제 기본하였다. 고려시대 때 문벌 귀족은 이제 대부분 이제 5품 이상이 되는데, 5품 이상의 그러한 문벌 귀족 등은 그 세습이 되는 토지가 바로 공음전이죠. 예. 예. 이건 문벌 귀족이 되겠죠. 일종의. 예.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6번 가종교에 대한 설명을 하는 것은 해미 순교 성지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자, 순교하면은 뭐 천주교에 나올 일이 없어요. 뭐 2차선 순교가 아닌 이상. 자, 여기 보면은 이제 병인 박해 당시 이렇게 되어 있죠. 흥선대원군 집권 시절인 1866년 최대의 박해였죠. 결국 이것 때문에 이제 병인 양요가 일어났는데 바로 천주교에 대한 설명이고, 천주교는 처음에는 서학이란 이름으로 들어왔습니다. 서양의 학문이다. 학문적으로 연구되다가 나중에 신앙적으로 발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바로 5번이 되겠죠. 청에 다녀온 사신들에 의해서 처음에는 서학으로 소개되었죠. 자, 나머지 볼 거죠. 미륵불이 세상을 구원한다고 예언하였다. 자, 이거는 불이니까 이제 불교와 관련이 되어 있는데, 이제 불교에서는 보통 뭐 석가여래 아니면은 뭐 관음, 미륵 뭐 이런 쪽을 이제 중심으로 해서 신앙의 대상이 됐는데, 이 살기가 힘들면 미래올 부처를 우리는 이제 미륵불이라고 합니다. 이 사람이 오면은 세상이 바뀐다, 후천개벽한다, 이런 쪽으로 이제 나가게 되는 것이죠. 예. 이제 조선 말에 크게 유행을 하게 됩니다. 이건 이제 불교 플러스 이 어떤 변화를 꿈꾸는 도참 사상과 관련된 것이죠. 동경대장과 용담유사를 경전으로 삼은 것은 동학이 되는 것이죠. 최제우가 창도한 동학. 이 서학에 반대된다는 개념이죠. 우리의 민족적 이런 걸 담고 있는데, 동경대전이 경전이라면 용담서는 포교가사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박중빈을 중심으로 해서 새생활운동, 저축개간 이런 걸 강조하는 이거 원불교가 되겠고요. 1909년 가장 늦게 생겼죠. 그 다음에 단군 숭배 사상을 통해 민족의식을 고취하는 것은 나철 오기호 등에 의해서 창도된 대종교가 되겠습니다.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27번 가인물의 할당으로 오는 것은 대학자 누구를 찾아서 남양주. 자, 흠흠신서 형률과 관련된 것이죠. 마가의통 마진에 관한 거 바로 다산 정약용이 되겠죠. 예. 예. 호는 여유당, 다산 뭐 여러 가지가 있죠. 자, 정약용에 대한 설명을 찾는 것인데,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성호사설에서 한전론, 토지에 제한을 둔다는 것이죠. 토지 하한선을 설정을 해서 농민들에게 영업전이라는 걸 다 골고루 주는데, 이건 영원한 기업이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이거는 매매를 금지시킨 거예요. 영업전 외에는 사고 팔 수 있는 게 자유롭지만, 그래서 농민들의 토지 기반을 잃지 않게 하려는 것이죠. 이건 성호 이익이 되겠고요. 정약용도 역시 이익의 문화에서 나오게 된 것이죠. 그 다음에 양반전에서 양반의 허례와 무능을 지적한 사람은 북학파 중상적 실학자인 연암 박지원이 되겠습니다. 양반을 이제 비판하는 게 많은데 양반전, 허질, 호생전 이런 것 등이 있죠. 의사문담에서 중국 중심의 세계관을 비판한 사람 지전선 등을 좀 주장을 하면서 바로 북학파 실학자인 홍대용이 되겠습니다. 북학의에서 전략보다도 적절한 소비, 우물을 통해서 역시 북학파 중상적 실학자인 박제가가 되겠죠. 정답은 바로 5번이 되겠습니다. 정약용의 그러한 사상을 담은 것이 중앙정치제도에 대해서는 경세유포를, 그 다음에 지방행정, 지방관, 목민관이 알아둘 거, 목민심서.
그 다음에 여기 나온 것처럼 흠흠신서 뭐 이런 것 등이 형률에 관한 거, 또 여러 가지 다방면의 그러한 책들을 남겼습니다. 과학적 그런 분야까지 포함해서 정답은 5번이 되겠습니다. 28번 밑줄 그은 시기에 있던 다시를 오는 것은 창녕의 관산서원터에서 매주시설이 발견이 되었는데 이 시설은 서원에 모셔졌던 신주를 옮기려 놓고 어쩌고저쩌고 되어 있는데, 자, 만동묘 철거 후 서원을 철폐하던 이 시기, 바로 흥선대원군의 그 서원 정리 정책과 관련된 것이죠. 예. 그래서 이 흥선대원군 집권 시기에 바로 붕당의 어떤 그런 온상지이자 그 다음에 농민들을 괴롭히는 이러한 존재, 바로 서원 정리를 47개월은 다 정리를 했죠. 이 만동묘 같은 경우에도 충북 괴산 이쪽에 있는데 이것도 역시 큰 4대 주역이고 뭐 이런 문제점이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흥선대원군의 개혁을 찾으면 되겠는데요. 자, 하나씩 보도록 하죠. 나선 정벌, 러시아 정벌이죠. 조총부대가 동원이 됐다. 바로 효종 때 있었던 바로 나선 정벌, 북벌을 준비를 했는데 북벌을 위해서 어영청 등 이제 조총부대를 집중 양성했는데 청해 그 러시아 침투, 흑룡강 쪽으로 내려오는 여기 지원 요청을 하니까 한번 시험 삼아서 어느 정도 위력인가 살펴보기 위해서 보내서 많은 전과를 올렸죠. 변급, 신유 등에 의해서 두 차례 파견이 되었습니다. 박규수의 건의로 삼정 이정청이 설치되었다. 이건 철종 때 철종 13년 최재 민란이 일어나죠. 임술 농민봉기가 있게 되는데 진주 민란을 포함해서 이 농민봉기가 왜 이렇게 많이 일어나냐? 바로 삼정의 문제다. 전정, 군정, 환곡 이걸 바로잡기 위해서 설치된 것이죠. 지역차별에 반발하여 홍경래가 봉기하였다. 순조 11년인 1811년에 있었죠. 서북지역민 차별과 관련된 것이죠. 제너럴 셔먼호 사건을 구실로 미군이 침입한 거 신미양요죠. 이게 흥선대원군 때, 흥선대원군은 당시 서구 열강의 통상 요구에 대해서 거부를 했죠. 척화주전 맞서 싸웠죠. 그 일환 중에 하나인 것이죠. 1871년에 있었죠. 병인 신미양요가 있었죠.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유기전을 제외한 시전상인의 특권을 축소하는 신해 통공 조치가 이루어진 것은 정조 때가 되겠죠. 신해년 1791년에 있었습니다. 정답은 4번이 되겠습니다. 29번 가에 들어갈 내용으로 적절한 것은 1896년 갑오년이죠. 농두꺼 피고 전봉준, 바로 동학 농민운동이 되겠죠. 동학 농민운동은 4단계로 있다는 거 꼭 알아두시고요. 1단계 고부민란, 고부라는 한정된 생이 민란이었는데, 자, 2부에서는 이제 전주성을 점령하다 이렇게 돼 있죠. 바로 1차 봉기. 예.
전봉준과 그 외에 손화중, 김개남 등이 연합을 해서 호남 지역을 중심으로 이제 전개된 것이고요. 그 다음에 청일 양국군이 출동하게 되자 정부와 이제 화약을 맺고 패전격을 실시하죠. 이게 바로 전주 화약 시기 3단계. 그런데 청은 철수했는데 일본군은 철수를 거부하고 경복궁을 점령하자 전봉준은 다시 한번 봉기를 하게 되죠. 이번에는 남접 플러스 호서, 충청 지역의 동학교도까지 합세를 하게 됩니다. 이게 바로 2차 봉기가 되겠습니다. 남접 중심, 여기는 남 플러스 북접. 자, 1차 봉기 때는 승리를 했어요, 다. 그래서 황토현 전투라든지 황룡 전투, 전주성 점령 이렇게 계속 승리로 이어나갔는데 2차에서는 일본군이 출동이 됩니다. 비록 북접 손병희 부대까지 합류를 했지만 그래서 우금치에서 괴멸적 패배를 당하고 실패로 끝나게 되죠. 자, 그래서 정답은 바로 1번이 되겠죠. 남접 북접이 논산에서 직결해서 대본영을 건설한 다음 서울로 상경을 하게 되는데 공주 쪽에서 우금치에서 패배를 당하게 된 것이죠. 자, 황토현 전투 승리. 예, 이거 1차 봉기와 관련된 것이죠. 백산에서 모여 4대 강령을 선포하다. 역시 1차가 되겠습니다. 1차의 순서를 보면은 1차 봉기가 일어난 것은 이제 해산되었던 고부봉기 동학교도들을 안핵사 이용태가 너무 잔혹하게 탄압을 하자 다시 한번 일어나게 된 것이죠. 그래서 황토현에서 승리한 다음에 황토현 전투에서는 전라도 감영군을 무찔렀는데 황룡촌에서는 중앙에선 중앙부대, 홍계훈이 이끄는 이 부대를 꺾었고요. 그 다음에 전주에 입성을 하고 화약을 맺게 되는 것이죠. 최시형이 동학의 2대 교주가 되다. 동학의 1대 교주였던 최제우가 1864년에 이제 그 처형당하죠. 그 다음에 이제 최시형이 이제 들어서게 된 것이죠. 그 다음에 교조 신원을 요구하는 삼내 집회. 그래서 이 억울하게 죽은 교조 최제우를 이제 그 잘못된 것을 바로잡기 위한 종교 동학 인정 그런 집회가 있었죠. 그게 순서가 03 서보, 공주, 삼내, 서울, 그 다음에 충북 보은 이렇게 1892년에서 93년 요 사이에 있었습니다. 교조 신원운동. 예. 정답은 1번이 되겠습니다. 30번 다음 상황 이후에 사실로 옳은 것은 전화 설비 가설 및 운영권을 가진 한성전기회사가 미국에 의해서 개항기 이후 설립되더니 새로운 지역이 생기는군. 한성전기회사가 1898년에 설립이 되었습니다. 그러니까 요 이후의 사실을 찾으라는 것이죠. 예.
자, 그래서 한번 찾아보면은 이거는 이제 연대기적인 것이 되는데 알렌의 건의로 광혜원이 세워졌다. 이게 1884년인데요. 아, 1885년인데 이 계기가 알렌이 왜 광혜원 최초의 근대식 병원인 광혜원이 세워지게 됐느냐. 갑신정변의 연장선입니다. 갑신정변이 1884년 12월, 뭐 양력으로 하면 이제 1885년으로 넘어가게 되는데, 이때 그 민혁이 이제 중퇴를 입게 돼요. 정변의 희생자가 돼서 이때 알렌이 서양 의술로서 살려냈기 때문에 민비에 의해서 크게 인정을 받고 그 답례로 광혜원이 세워지게 된 것입니다. 박문국에서 한성순보, 최초의 신문인 한성순보가 발의된 건 1883년이죠. 기기창도 역시 1883년, 뭐 하나 더 전환국도 1883년. 예. 박문국, 기기창, 전환국 요 세 가지 다 1883년이라는 거. 서울과 부산을 연결하는 경부선 개통이 되었다. 자, 경부선 개통이라든지 경의선 개통, 그러니까 서울에서 부산, 서울에서 의주, 이거 대륙으로 침략하기 위해서는 필수적인 것이죠. 자, 이거는 러일전쟁과 관련이 돼 있어요. 그래서 이게 러일전쟁 중에 이제 설립이 되었는데 1905년에 개통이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답은 4번이 되겠고요. 우편 사무를 관장하는 우정총국에 처음 세진 거, 이거 갑신정변의 그 발생 장소이죠. 예. 그래서 정답은 이게 4번이 되겠습니다.